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. 가스공사 대 서울삼성 먼저 설명드릴게요. 먼저 가스공사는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 중이고 직전에 안양 KCC까지 잡아내면서 확실히 제대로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. 선수들 전체적으로 득점이 잘 나오고 있고 우동현이 뽀록인지는 몰라도 쐈다 하면 들어가고 있어서 그 점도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고, 지금 전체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부분도 딱히 없고 안양도 잡아낸 가스공사라 솔직히 어느 팀이랑 붙어도 기세를 꺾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반면에 삼성생명, 서울삼성은 최근에 창원 LG 상대로 패배했는데 그냥 진 것도 아니고 최악의 경기력으로 아쉬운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최악의 경기력으로 졌다는 게 아쉬운 것 같아요. 1쿼터에 10분 동안 6점밖에 못 넣으면서 거의 사람이 아닌 듯한 경기력을 보여줬고 오늘 경기도 던지면 다 들어가는 수준이 아니면 지는 게 당연할 것 같아요. 따라서 저는 이 경기 가스공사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생명 대 썸 설명드릴게요. 연홍은 진짜 편하게 보시려면 못 먹더라도 무지성 언더 찍고 보는 게 제일 마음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. 먼저 삼성생명은 최근에 KB스타즈를 상대로 무난하게 승리를 했고 경기 내용에서는 후반에 조금 밀리긴 했는데 키아나 스미스나 배혜윤이 잘 버텨주면서 그래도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김단비도 어느 정도 뽀록이 잘 터져주고 있고 스미스도 점점 폼이 살아나고 있어서 오늘도 좋은 경기력 기대해볼 만할 것 같아요. 썸도 최근에 하나원큐 상대로 승리를 했는데 일단 김한별이 결장하긴 했어도 하나원큐 상대라 딱히 그 문제는 없었고 이번 경기에는 김한별이 나오기 때문에 골밑에서 조금 더 전력 보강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솔직히 저는 김한별이 있던 없던 삼성생명이 썸한테 밀리지는 않을 것 같아서 오늘 경기 삼성생명 승 예측하도록 하고 언오버는 언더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
현대캐피탈 대 우리카드 설명드릴게요. 이 경기도 최근 경기들 보신 분이면 우리카드 못 가는 게 정상이에요. 먼저 현대캐피탈은 최근에 삼성화재 상대로 승리하고 5연승 중이고, 허수봉이랑 전광인, 오레올이 대한항공 라인업급으로 잘해주고 있어서 지금 막을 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우리카드랑 맞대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경기력 기대해볼만 할 것 같고, 우리카드도 최근에 KB손해보험 상대로 승리하긴 했는데 KB손해보험이 못해서 이겼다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. 아가메즈까지 부상을 당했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으로 경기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, 분위기 자체도 현대캐피탈이 현캐에 많이 밀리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간단하게 현캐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퍼저축은행 대 인삼공사 설명드릴게요. 이 경기는 누가 봐도 인삼공사가 이길 확률이 높은 게 사실이고, 페퍼가 요즘 은근히 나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혈압 오르기 싫으신 분들은 굳이 안 건드리는 걸 추천드려요. 진짜 한 세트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악착같이 하고 지겠다 싶으면 그냥 던지는 수준으로 포기하기 때문에 오늘도 이길 것 같은 느낌은 없는 것 같고, 인삼공사도 최근에 4연패를 하면서 분위기가 좋은 건 아닌데 최근에 엘리자베스나 이소영 경기력이 나쁜 건 아니라 어쩌다 한 세트는 뺏길 수도 있겠지만 페퍼가 이기는 날은 아닐 것 같아요. 따라서 저는 이 경기도 깊게 분석할 필요는 없이 인삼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고 언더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 프랑스 대 모로코 설명드릴게요. 먼저 프랑스는 8강에서 잉글랜드를 잡고 올라왔는데 솔직히 케인이 페널티킥 실축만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몰랐을 것 같아요.
요즘 이변도 많이 나오고 있고 모로코가 포르투갈, 스페인, 벨기에랑 붙어서도 이기고 올라온 팀이기 때문에 이변이 나오지 말라는 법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프랑스가 이번 월드컵에서 무실점을 기록한 적이 없을 정도로 빈틈을 자주 보이고 있다는 점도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모로코가 전력이나 경기력 면에서 밀리겠지만 지금까지 모로코가 월드컵에서 한 골밖에 실점을 안 했는데 그것도 자책골로 실점한 거라 진짜 수비만큼은 인정해줘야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는 오늘만큼은 모로코가 프랑스의 벽을 넘지는 못할 것 같아서 프랑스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고, 프랑스가 이기더라도 모로코가 지금까지 보여준 수비력을 감안해서 언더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코멘트 다시 들으실 분들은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